엄마, 엄마는 제게 늘 말씀하시죠. 얘야, 넌 참 소중한 존재란다. 너는 엄마의 보물이야. 라고요. 그런데 엄마, 그거 아세요? 엄마야말로 저의 보물 1호예요.
하늘이 높고 파란 건 꿈을 키우라는 의미죠. 냇물이 맑은 건 깨끗한 맘을 간직하라는 의미죠. 엄마, 제가 평소에 말씀은 안 드렸지만 엄마는 제게 하늘이고 냇물입니다. 파란 꿈을 심어주시고 해맑게 해주시잖아요. 엄마는 하늘이고 냇물입니다. 가끔씩 제가 엄마 속을 썩여드려서 엄마가 저 몰래 눈물 훔치실 때면 그거 아세요? 후회하며 저도 울어요. 하지만 엄마, 이 다음에 제가 어른이 되면 엄마의 따뜻한 손, 편안한 발이 돼드릴게요.
엄마, 아빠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할머니 키워줘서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빠는 제게 늘 말씀하시죠.
사랑합니다.
얘야, 너는 무지개보다 예쁜 빛이란다.
엄마, 아빠 건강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아빠가 힘들 때 너는 한 줄기의 빛이야. 그런데 아빠, 그거 아세요?
사랑해요.
아빠야말로 저의 영원한 빛이에요.
엄마, 아빠 그동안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행복하세요.
엄마, 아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엄마, 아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할머니 키워줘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하고 아빠, 엄마 감사합니다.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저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엄마 원피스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할머니 원피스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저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한테 매일 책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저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엄마, 아빠 항상 여행 같이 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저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엄마, 아빠 이따 밤에 만나 사랑해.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